안녕하세요, 신유입니다. 저는 소명 fun센터에 왔습니다.
와, 나 일 등이야.
fun센터는 바로 예, 소명 학생들이 어, 게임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아직 보여주셨다.
예, 지금 카트라이더가 한, 한창 진행 중인데요.
아, 어, 나
어, 저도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응? 자, 카트라이더 대결을 시작합니다. 자,
네, 이렇게 보이시죠?
어, 나 눌렀는데 왜?
이제 앞으로 가, 가지고 가고 있어요.
아, 그래?
어, 이게 없다.
하면 속도가 줄고 그래요.
오, 우와.
쌤 웃기지 마.
아, 쌤 하셨, 아, 쌤 하셨네.
오.
아.
아니야, 나, 오, 학교 선생님이 무사고 운영 경력입니다, 지금.
아니, 아니, 아니. 학교선생님, 학교선생님 일 등이에요. 학교선생님 일 등이에요, 지금.
쌤, 쌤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쌤 지금
어, 자, 너 나 이거 먹은 거
어, 뭐야. 쌤, 그, 그,
쌤 역주행하시면 안 돼요.
아니야? 나 지금 거꾸로 가고 있어?
네.
어, 어떻게 해야 돼?
방향 바꾸셔야죠.
어디로 가야 돼?
유턴하려면 유턴하고, 뒤로 그냥 일, 일 번 누르시면 뒤로 갈 수 있어요. 네, 글로, 글로 가시면 돼요.
됐어?
네, 근데 약간 뒤로
그 위쪽에 이제 그, 어,
아! 왜 먹는 거야?
일 번이 후진이에요. 쌤, 쌤 역주행 마시고. 역주행 안 돼요, 역주행 안 돼요.
왜 역주행이야, 이게? 이거 누구?
다시 다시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뭐야, 나를 일 위 됐어?
와, 좋았어.
어, 어, 어.
쌤 이거
오.
화이팅! 나이?
이게 화면 찍은 화면.
좋았어! 우와, 우와.
이 등을 했네, 지금. 쌤.
나 어떻게 된 거예요?
<laughs> 그냥 멈추셨어요.
멈췄어? 카트라이더 대결을 했습니다. 네, 학교 선생님 일 위고 저는 십이 위입니다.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소명학생 여러분들도 fun센터에서 카트라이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슈미였어요. <laughs>